와, 뽀득 소리. 야, 야, 이걸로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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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박! 아,
우와. 아, 얘들아.
뽀리 뽀리
뽀리 뽀리 뽀리 뽀.
나리
나리 나리 나리 나리 나. 어, 어떻게 이거 잘 맞아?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잘 맞아? 안녕하세요, yessii입니다.
네.
대박 사건입니다. 오늘 눈을 뜨니까요, 온 세상에 하얗고 테라스가 너무 하얀 거 있죠?
그렇죠.
오늘 완전 완전 눈이 많이 와가지고 눈이 완전 쌓였지 뭐예요?
그러면?
뭘 해야 되냐? 바로바로 눈놀이. 그래서 오늘 뭐 할 것이냐? 우리가 테라스 있는 집에 왔잖아요. 그런데 이 테라스 있는 집을 완전히 즐기려면 눈이 쌓였을 때 눈사람을 집에다 만들어 볼 거예요.
오.
왠지 그런 거 해보고 싶지 않았어? 옛날에도 눈사람을 이제 밖에 놓으면 부셔지거나 아니면 녹아버리니까 속상했지만 우리 집에다 눈사람 하나 만들어가지고 내 친구를 하나 만드는 거지.
올라프 만들자.
어, 좋은데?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그래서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너무 지체됐어요.
어두워.
우리가 그 아침에 찍으려고 했는데요. 지금 기상 악화로 인해서 해가 져버리고 말았어요.
야, 나, 야, 그래도 멋지다. 운치, 운치쭈.
그리고 여기 운치지야. 진짜 많이 왔죠, 눈.
우와, 우와.
그래서 엄청 쌓였는데요. 이거를 한번. 짬이야, 너 지금 발바닥 밟는겨?
먹고 있어. 때문에 오줌 싸지 마.
귀여워, 귀여워. 저희가 눈놀이 끝나고, 아! <laughs> 우리가 눈놀이 끝나고 뭐지? 파티할 거거든요.
어, 그것도 넣어놔.
그래서 맥주를 눈에다가 넣어 놓으려고요.
응.
그런 뭔가 눈치 있지 않겠어, 이러면? 왜 그래?
어, 귀여워.
왜 그래 갑자기? 야 얘들아, 진짜 이거 테라스 있는 집에서만 할 수 있는 그런 거야. 미쳤다. 느낌 있지? 우리가 눈사람 만들라고 재료 가져왔거든요. 이렇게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대야로. 어, 야 대박이야. 야 대야.
우와, 우와.
아 저기, 아, 저, 아, 왜 이러세요?
아.
아 진짜 왜 이러시는 거예요? 대야로 이렇게. 야 대박. 눈, 눈, 눈사람, 눈사람.
우와, 우와.
너 진짜?
우와, 뽀득 소리. 아이고.
너 자꾸 아 괴롭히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야, 이 나쁜 강아지 내놔. 이 나쁜 강아지 내놔. 대야 내놔. 너 너가 물면 깨진다고 이거.
야, 야, 이걸로 다. 아, 아. 여기, 여기 겁나 찍혔어. 야, 이렇게. 야, 이거 봐.
와 대박이다 이거 대박.
이거 봐. 이거 봐.
와 대박이다.
이거 봐.
우와 대박.
오.
아 그걸 피하다니. 아 대박. 아 나의 신의 한 수였는데 이것은.
아.
아이 아파. 야 이래서 언제 만드냐. 이래서 언제 만드냐. 어때? 괜찮은 방법이지. 내가 눈을 모아올게.
같이 만지고 싶은데 여기 강아지가 자꾸 해방을 논다고.
내가 눈을. 근데 여기 <laughs> 오른 왼쪽 귀 들려요?
귀여워?
네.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귀엽긴 해. 너 뭐하냐 진짜?
뭐 하는 거야 진짜?
야 짬이야.
일로 와봐.
이빨 다친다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얘를 퇴출시켜.
왜 이렇게 신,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신났어?
얘 왜 이래? 어때? 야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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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사람 된다.
우와, 된다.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깨진다고 짬이야.
짜장마, 일로 와.
야 애니메이션에서 봤지 이런 거. 애니메이션에서 봤냐고 예린아. 애니메이션에서 하는 것처럼 대야로 아, 언니 잠깐만. 아, 아 잠깐 잠깐 진짜 아, 잠깐 너무 힘들어. 아.
잠시만, 이거 좀 봐.
애니는 애니야. 안 되네. 아 잠깐.
야, 이래야 안 되지.
아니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우와, 우와, 우와. 어.
되잖아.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는 거 하고 싶다니까.
근데 얘는 뭐 하냐고. 어. 야, 어느 세월에 만들 거야? 아, 너무 좋아.
어 되게 여기 대박. 그리고 언니 눈을 눈사람은 여기다 세우고 싶거든?
어. 야, 이거 뭉쳐지는 거 맞아?
뭉쳐져. 야 그거 그 발로 왜 들어가니 집에? 얘 왜 이러니?
뭐야? 뭐야?
얘들아.
그거 뭐야? 야, 내 핸드폰 좀 줘봐.
어, 어, 어. 아 힘들어.
아, 차가! 야, 뭐 하는 거야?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이게 뭉쳐야 되는데, 근데?
왜 안 뭉쳐 언니?
어떻게 뭉쳐지지?
아니 내가 할게. 아 진짜. 이거는 하나씩.
야, 대야로 좀 봐, 대봐.
어릴 때 눈사람 안 만들어봤어요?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뭉쳐야 돼 언니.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해야 돼. 이렇게. 어, 잘하지?
어, 약간 굴려봐, 이제.
와, 눈 많다 여기도.
응.
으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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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차.
어, 꾹꾹 눌러.
어!
<laughs> 아까부터 왜 자꾸 넘어지는 거야?
나이가 들었나봐.
야, 어떻게 했어? 어디 갔어? 부서진 거 아니지?
나이가 들긴 들었나봐. 안녕하세요. 생활의 달인 김진입니다.
오, 야, 눈 잘 만든다.
잘하죠?
진나나씨 잘하신다.
찐나나나 찐나.
<laughs> 진나나나.
이게 언니 이렇게 쓰, 해가지고 여기가 굳어버렸어. 어, 이러면 안 되고 아까 눈이 괜찮았을 때
응. <laughs> 내가 좀 파준다는 걸. 어, 야, 잘한다, 잘한다. 마, 어.
잘하지? 내가 아까 전에 공원 가서 애들 어떻게 하는지 봤어.
오.
지금 우리 공원에는 눈사람 장인들이 많거든?
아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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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즐겁지가 않고 이렇게 힘드냐?
곡소리가, 눈사람 만드는데 곡소리가 막, 아휴, 아이고, 아이고. 아.
아유 힘들어.
아.
아, 이제 들어볼게. 야, 대박. 야 대박.
우와. 우와.
아 얘들아, 대박, 대박.
이야! 안 돼, 안 돼. 좋아, 좋아.
아 진짜 무거워.
눈 속에 있는 아사히를 꺼내서
아사히 한 사발이 해봅니다. 차가워졌어? 차가워?
먹어봐야 돼.
우와,
음.
시원해?
아,
대박. 미쳤다. 아 더러워. 아, 뭐 하는 거야?
아, 짱이다! 개 시원해.
트름해놓고 안 한 척하지 마세요.
개 시원하다.
진짜?
와, 아, 이건 맛봐야 돼.
대박이다. 아, 아니 나 안 먹어.
먹어봐. 아.
대박.
야, 이거 포토존 완성이야, 완전.
진짜?
너무 예뻐.
대박. 그러고
야, 거기다가 전, 알전구 같은 거까지 하면 진짜 예쁜데.
아, 사야겠다. 이제 한 눈덩이 만들었냐?
응.
아, 미치겠다.
두 번째 테라스에서 새로운 눈을 공급합니다. 머리통은 진짜 빨리 만들었다. 와!
예린아, 비켜!
누가 집에서 이렇게 눈사람 만드냐?
요, 여기다 딱 두거든? 여기 하늘에 있는 눈 좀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
하늘에서 내려온 눈이 하는 날?
언니 이어졌다.
와, 야, 일 대일 비율이 더 예뻐.
넥슬라이스, 넥슬라이스, 넥슬라이스. 학생, 학생 너무 배고파서 라면 하나 끼려 왔어. 먹으면서 해. 아, 지린다, 지린다.
아니, 파서. 아, 힘들다.
음,
이건 또 왜 사?
음, 음. 어, 야, 정말 맛있어. 아, 약간 딱딱하게 안 익은 그게 맛이야.
응.
정말 찐맛이다. 이런 거 딱딱하게 안 익게 먹어야 돼.
약간 음.
정말 맛있다. 어떡하지? 맛있지?
아, 로동 먹는 참맛.
와, 나 힘이 없어가지고 좀 먹어야겠어. 아까 전에 손 떨렸다니까?
아.
이제 남은 거는 꾸미기.
꾸미기만 하면 돼.
응, 다 했어.
완전 멋있다. 짜장이가 근데 맨날 나와갖고 이거 부셔버리면 어떡해?
응. 여러분, 저희 이제 꾸밀 건데 눈사람 눈은 이제 그 유튜브 파티 가가지고 받은 배지가 있거든요. 쇼츠 배지? 이걸로 할 거예요.
안 붙여봐.
됐다.
어떡하지?
눈깔 너무 징그러운데?
무서워요. <laughs>
여기다 할게. 꽉 잡아, 목 잡아. 망치 나가신다. 너무 무서운데? 대나무 헬리콥터. 대나무 헬리콥터예요, 그거?
이게, 이게 좀 이렇게 해서 집어.
중앙 해야 돼, 중앙.
여기 중앙이야?
아니야, 조금 더 옆으로.
어디 여기?
오른쪽, 오른쪽.
여기?
어.
됐어?
어, 딱 거기야.
얘를 요 안에까지 다 박아야 되고.
대나무 헬리콥터. 야, 근데 생각보다 귀엽다.
야, 진이야, 이거 좀 박아봐.
내가 할게. 언니가 할 때 들어갔어야지, 이 녀석.
좋아, 좋아. 야, 와인 척은 해줘야지.
됐지?
어, 거기다 이제 눈을 좀 그거 해.
고정해줘야 돼.
어. 귀엽다, 귀엽다. 은근히 귀엽다.
은근슬쩍 귀여워, 되게.
아침에, 아침에 보면 어떨지 궁금하다.
징그러워. 아침에 보면 놀라서 짬에 짖는 거 아니야?
아, 귀여워.
린 화백이 여기 예씨를 새기고 있습니다.
너무 차가워.
아, 힘들어. 아, 눈 묻어서 안 나오는 이슈 있다, 이거.
아, 어떡하지?
대충 해. 됐다.
<laughs> 귀여워.
어, 귀여워. 진짜 귀엽다.
약간 우리만의 그거 같지?
생각보다 잘했죠, 우리. 그러면 짬이랑 오빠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짬이야, 이거 뭐야? 대박이죠? 우와, 짬이야, 그거 먹으면 안 돼.
네, 귀엽지?
귀여워.
진짜 나무젓가락 빼려고 빼는데.
야, 나무 먹지 마. 아! <laughs> 손 먹지 마.
아, 손이 좀 삐뚤어졌어.
깨물, 깨물고 있어. 귀엽지? 짬이야? 아, 귀여워. 아, 진짜 잘했다.
그다음에 사진 찍자, 우리 여기서.
집에서 이렇게 눈사람을 크게 만들 수 있다니 너무 만족스럽다, 우리 집.
어, 어. 성공적이다.
대박.
예씨!